안녕하세요. 뼛속까지 보더 원샷입니다. 저번 주에 push-off, carving, foot brake 배웠죠? 이번에는 댄싱의 기초인 180 스텝을 배워보겠습니다. 180 스텝은 기본 스탠스에서 반대 스탠스로 바뀌는 걸 말해요. 180 스텝 배울 때 가장 중요한 건 어깨예요. 어깨.
그럼 출발해 봅시다. 앞발 뒤꿈치를 뒷발 있는 곳까지 당기고 어깨를 반대로 돌리면서 뒷발을 처음 앞발이 있었던 곳으로 옮깁니다. 그리고 처음 앞발은 뒷발이 있었던 자리로 빠르게 이동합니다. 반대쪽 스탠스로 바뀌어서 무서울 수도 있어요. 그럼 내려오면 돼요. 연습하실 때 보드를 뒤집어 두고 하거나 흙이나 잔디가 있으면 그쪽에 세워두고 연습하시면 됩니다. 이제 주행 중에 연습해 봅시다. Push-off carving을 줍니다. 이렇게 직진 상태에서 앞발을 뒷발 중앙까지 붙이고 어깨를 돌려줌과 동시에 뒷발이 앞발 위치로 가고 바로 당긴 발을 뒤로 넓게 빨리 뺍니다. 그래야 안 넘어집니다. 앞발을 중간으로 당기고 어깨를 돌리면서 뒷발을 앞으로 이동합니다. 이동과 동시에 뒷발을 넓혀줍니다. 연습이 좀 되었으면 carving을 주면서 해봅시다. 앞발을 뒷발 앞꿈치까지 붙입니다. 앞발에 체중을 주면 carving이 들어가는데 그때 동시에 어깨를 돌리면서 뒷발을 앞발 위치에 두고 세 번째로 동시에 뒷발을 넓힙니다. 하나, 둘, 셋. 앞발을 당기고 어깨 틀면서 둘, 셋 이런 식으로 다시 앞발을 당기면서 엣지 누르고 둘, 셋. 이게 연습이 됐으면 주행 중에 해봅시다. Push-off, push-off, push-off. 그 다음에 carving을 주다가 이제 앞발을 당기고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음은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깨를 안 돌리면 뒷발을 앞자리에 둘 수가 없습니다. 어깨를 반대쪽으로 돌려놔야 뒷발을 앞쪽으로 이동시킬 수 있어요. 뒷발을 앞쪽으로 이동시키보면 발이 꼬여 있어서 중심 잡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뒷발을 거의 동시에 빨리 빼서 넓게 잡습니다. 하나, 둘, 셋. 180 스텝을 연습을 많이 해두어야 피터팬, 360 등 여러가지 댄싱 스텝을 할 수 있고 트릭 후 반대 스탠스에서 정 스탠스로 바꿀 수도 있는 중요한 스텝입니다. 180 다음에는 360 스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